자, 안녕하십니까. 마케팅 왕초보를 탈출한 데서 가장 도움을 준 남자 마왕입니다. 어, 제가 유튜브를 지금 영상을 계속해서 찍다 보니 필 받아서 하나만 더 찍을게요. 하지만 좀 여러 가지 내용을 말하기보단 쟤도 신기하게 좀 말을 많이 하고 막 이렇게 하는데, 강의하다 보면 강의할 때는 앞에 우리 사장님들이 있고 질문하고 그거 받아쳐주고 알려드리고 이러니까 어, 제가 말을 지금처럼 많이 말하진 않아요. 하지만 지금 영상에서는 제가 말을 안 해버리면 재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일단 계속해서 쥐어 짜낼 때 진짜 변명이에요, 변명. 네, 그러니까 변명이라고 생각하시고, 제가 지금 제가 좋아하는 여기 명언 책이 있어요. 어, 악당의 명언. 아, 자, 뭐 악당의 명언이라고 해서 있으니 이런 명언 책에 있는 내용을 가지고 간단하게 한번 전달을 해드리고 싶어서, 여기 보면 진짜 다이렉트 메시지들이에요. 이런 말이 있어요. 현란하게 떠들어도 중요한 중심을 전하지 못한다면 그건 프레젠터의 역할이 아니다. 복잡한 도형과 다이어그램, 사진, 플로우 차트도 결국 보는 사람의 주의를 끄는 역할일 뿐 정곡을 찔러야 한다. 그 날카로운 통찰력으로. 전 여기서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우리가 뭐 인스타그램은 뭐, 뭐가 좋다, 인스타그램 뭐 막 활성화되어 있고 좋다, 유튜브만큼 요즘 제일 활성화되는 게 없다, 역시 뭐니 뭐니 해도 네이버다, 아 에스엔에스 최강자는 그래도 역시 페이스북이다, 뭔 소리냐, 요즘 어플 중에서 가장 잘 나가는 카카오가 있는데 카카오가 최고다, 뭐 여러 가지 말들이 있어요. 굳이 다 아이템을 그냥 우리의 수단일 뿐이에요. 수단. 여기 보면은 방금 말했잖아요. 여기 수단에서 프레젠터의 역할이 아니다. 복잡한 도형이나 다이어그램, 사진, 플로우 차트도 결국 보는 사람의 주의를 끌기 위해서, 즉 우리는 주의를 끌기 위해서 할 뿐이지 거기에 뭘 담아내느냐, 이제 그게 중요한 거예요. 간단하게 우리가 뭐 진짜 잘 나가는 채널이 하나 또 사, 다른 게 생겼어요. 뭐 세상에 갑자기 미쳤는지 유튜브도 되고, 유튜브, 네이버, 인스타, 페이스북, 카카오가 한 번에 섞여서 다섯 개를 다 합쳐놓은 기가 막힌 막 전국명 삼천만 명이 쓰는 만한 어떤 채널이 하나 생겼다고 쳐봐요. 누구라도 다 써요. 그런 채널이 생긴다고 해도 그 사람이 거기서 제대로 어필을 못한다면 삼천만 명한테 매일같이 도달이 다 돼요. 삼백만 원 정도 써서 아 영 점 일 원밖에 들지 않으면서 노출 다 시켜주고 있어요. 하지만 그게 저, 과연 고객 전환이 될까 이거예요. 돈을 써서라도 노출은 어떻게든 시킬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만큼 전 내용을 잘 짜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내용이 제대로 되지 않는데 그 노출이 돼봤자 뭐가 되겠어요. 의미 없이 경쟁사에게 내, 내 거보다 비교 우위를 점유해 주는 거예요. 상식적으로 똑같은 걸 봤어요. 똑같은 걸 봤는데 이쪽은 되게 잘해. 그리고 나는 잘 못해. 내가 나는 어필이 막 광고적이고 막 자기 막 자기 지자랑만 해놨어요. 그리고 이 사람은 와 이런 식으로 공감을 해서 내가 정말 도와주고 싶은 게 뭔지 알았다. 그래서 내가 도움을 주고 싶다 라고 돼 있어요. 어느 쪽을 좀 더 원하겠냐는 거예요. 잘난 척하는 놈하고 도움을 주겠다는 사람 똑같이 잘난 척을 했어요. 우리 선거 때도 보면은 뭐 선거. 선거라고 해서 막 뭐 대통령 선거 뭐 이런 거 떠지지 마세요. 우리가 기본적으로 하, 뭐 학교 반장 선거나 뭐 누군가를 선출하거나, 그러니까 뭐 이렇게 약간 모임에서 지역 뭐 대표, 팀장 뭐 이런 거 정할 때 간단하게 뭐 총무를 정한다거나 그 초, 뭐 등산회 회장을 정한다거나 이런 거 해도 그냥 막 어떤 사람을 뽑는 이유가 있잖아요. 그 사람들이 뭐를 뭐, 뭐, 뭐 잘해서 뭐 그런 거, 자, 말고 잘할 것 같으니까 하잖아요. 잘할 것 같으니까, 나한테 잘해, 우리한테 이 조직이 제일 잘 될 것 같으니까. 그러니까 그 사람을 뽑는 거지. 그게 아니다. 그냥 언니, 이 새끼 그냥 그만 번지르르 하는 새끼다 하면은 없으면은 뽑겠죠. 없으면. 없으면 뽑겠죠. 당연히. 만약 그 전에 했었었는데 그 전에 다른 사람들이 막 개양아치들이야. 막 돈 다 뛰어처먹고 막 우리 지금 등산에 가야 되는데 회비 갖다가 지네들끼리 룸사롱 가고 우리는 김밥 두 줄, 김밥 한 줄 주고 물 한 통 주고 천오백 원 이렇게 막 맞춰서 주는데 등산 끝나고 나서 막걸리 한 잔 먹고 지네들끼리 룸사롱 가버렸어. 회비 갖고. 그런데 뽀록이 나서 우리 쪽에서 회장을 내세웠다 싶으면 당연히 이 사람은 회장을 만들고 싶겠죠. 이 사람이 잘할 줄 아니까. 그렇지만 만약에 동일한 조건 하에서 했었으면은 누가 내겠느냐. 우리 상위 노출이 되는 거 역시 똑같아요. 상위 노출이 똑같이 둘 다 원투로 돼 있어요. 첫 번째 글이나 두 번째 글이 돼 있는데 우리끼리 첫 번째 글이 된다 하더라도 두 번째 글이 내용이 더 좋으면 두 번째 글에서 고객 전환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첫 번째 글에서 고객 전환이 일어나는 게 아니라. 일단은 노출이 됐는데 너무 치중하게 막 하면은 내용 전달도 안 될 뿐더러 광고성이고 굳이 우리한테 구매하고 싶어질까라는 내용이에요. 물론 안 쓰는 것보다 나아요. 안 하는 것보다 일단 액션을 취해야죠. 로또도 되려면 로또 복권 사는 것부터 시작이에요. 일, 이, 삼, 사, 오, 육을 찍냐 아니면은 뭐 사, 오, 육, 칠, 팔을 찍냐 이게 아니라 일단은 로또 사냐 안 사냐가 일단 필요한 거고 액션을 취하는 건 당연히 중요해요. 그 다음에 이제 액션을 취하기 시작했으면은 로또 샀다고 쳐볼게요. 가장 쉽게 이야기하기 위해서 우리가 로또 복권을 샀어요. 로또 복권 당첨되려면은 일, 이, 삼, 사, 오, 육을 찍는 사람이 얼마나 되겠어요? 지금까지 전 세계적으로 이례적으로 연속, 연속 번호로 지금까지 복권이란 역사가 뭐 몇십 년, 거의 한 백 년 될 것 같은데 몇십 년을 봤을 때 제가 물론 몇 년 전에 이천십사 년도인가에 분석했을 때예요. 지금부터 또 한 오 년이나 지났으니까 그 사이 또 나왔었지만 지금까지 복권이 열다섯, 아, 그러니까 다섯 글자가 연속된 적은 단 한 번도 없대요. 세 글자 나올, 세 글자가 연속될 확률도 적고 가끔가다 거의 몇, 일 년에 한 번이나 몇 년에 한 번 정도 네 글자가 연달아 나올 정도는 나오지만 다섯 글자가 연달아 나온 적은 없대요. 즉 일, 이, 삼, 사, 오, 육을 찍으면은 로또에 걸릴 확률이 십, 뭐 이십육, 사십칠, 뭐 삼십 몇 이런 식으로 고른 애보다 확률, 당첨될 확률 완전히 떨어지는 것처럼. 그러니 일, 이, 삼, 사, 오, 육은 저는 광고성 글이라고 보는 거예요. 약간 그렇게 생각하세요. 그냥 아 오케이 내가 블로그만 쓰면 되는구나. 그러면 이제 내가 대충 나만 어필해야지 하고 일, 이, 삼, 사, 오, 육 찍기 귀찮으니까 한 줄 찍. 이런 게 블로그를 시작해도 노출 전환이, 노출돼도 고객 전환이 당연히 안 이루어지는 블로그가 되는 게 이 내용이고, 아 내가 기하면 로또를 샀으니 당첨이 되고 싶구나. 로또 사는 것까지 동시에, 동시에 둘 다 똑같잖아요. 하지만 어떻게 당첨되려고 하는지가 틀리죠. 일, 이, 삼, 사, 오, 육을 그냥 찍느냐 아니면은 뭐 구, 십육, 이십칠, 뭐 이십 일, 뭐 삼십 몇 이랬는데 로또 되면은 전 와, 제발 그냥 말한 거니 한번 한번 찍어보세요. 되고 나면 저한테 한, 한 십만 원이라도 후원해주면 전 thank you고, 뭐 저 십만 후원이 아니라 제가 그냥 일 대일 컨설팅으로 저한테 돈 내고 들어오시면 좋겠습니다. 일단 그게 아니라, 아, 순간적으로 저도 이런 거 광고성 들어간 거예요. 아, 뭐 이건 약간 그냥 재미삼아 들으라고 한 거고, 십만 원보다 위에요. 그리고 일단 글을 썼을 때 당첨되고 싶으니 글을 아, 요렇게 아, 잘 조합을 해서 당첨이 되도록, 로또를 샀을 때도 이렇게 찍으면 당첨이 되겠다 쉽게 만드는 거, 그렇게 쓰는 게 이제 고객 전환이 훨씬 더 당첨될 확률이 높아지는 것 같은 내용이라는 거예요. 자, 좀 더 이해하기 쉽게 말씀드렸는데 이해가 좀 됐을지 안 됐을지 모르겠네요. 일, 이, 삼, 사, 로또를 사는 건 똑같아요. 로또 사는 건 이제부터 블로그를 쓰는 거 라고 보시면 되고, 로또를 샀는데 광고성을 쓰는 거는 로또 복권을 일부터 육까지 한 줄로 찍은 거, 당첨 확률이 현저하게 떨어진다. 고객 전환이 현저하게 떨어진다. 그리고 이제 샀고 당첨이 되고 싶어서 아, 전에 뭐가 나왔는지 분석을 해서 아, 지금까지 약 육 개월 동안에 무슨 무슨 번호가 많이 나왔고 이렇게 이렇게 나오네. 그렇다면 이쪽 번호들이 나올 테니까 이쪽에 글을 쓰고 이렇게 쓰고 이렇게 번호를 찍어주고, 아, 번호 조합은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게 충분히 좋겠다. 이렇게 조합을 해서 하면은 내 당첨 확률이 많이 증가하겠네. 아, 두 개 자리가 붙는 숫자는 이럴 때 잘 붙는구나. 그럼 십 단위에서 두 개를 찍어주고 뭐 이, 한대 그럼 막 분석적으로 찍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당연히 동-, 당첨 확률이 올라가겠죠. 그거 당연한 거예요. 오, 오천원짜리라도 될 거예요. 그럼 일, 이, 삼, 사, 오, 육 찍은 사람보다 일, 이, 삼, 사, 오, 육 되는데 어떻게 당첨이 거기서 연속 세 개 번호 찍힐 확률을 기대하기보다 띄엄띄엄 해서 얻어걸릴 확률이 훨씬 높죠. 그렇게 되는 확률이 훨씬 높고 일 등 될 확률이 훨씬 높은 거. 그렇다는 거, 즉 노출을 시켰을 때 고객 전환이 훨씬 더 높아진다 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아, 이해를 최대한 돕고 싶은데 제가 이해가 좀 안 된다. 아, 예시를 좀 다른 걸로 돌려달라 하면 그걸 다시 한번 더 예시를 들어드릴 수 있고요. 어, 그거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좀 더 여기 댓글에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어떻게 말이라는 게 시작했을 때는 악당의 명언, 여기는 말로 프레젠테이션이 중요하다. 아, 프레젠테이션이 중요한 게 아니다. 일단 내용이 중요하다 라는 말을 이렇게 블로그 마케팅에 접목을 시켜서 말을 하게 됐네요. 일단 여기서 궁금하신 분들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거나 또는 마케팅 왕초보 학교 네이버에서 검색하시면 네이버 카페 제가 운영하고 있으니 들어오셔도 좋고, 또는 카카오 플러스 친구가 있으니 카카오 플러스 친구에 들어오셔서 저한테 일 대일 질문이나 우리 친구 등록하셔서 정보를 받아가셔도 좋겠습니다. 그 외에도 오픈 채팅부터 인스타그램, 뭐 페이스북 여러 가지 많이 하고 있고, 그거에 대해서 궁금하신 거 있으면은 댓글 남겨주시거나, 아, 어떤 내용이 궁금하다, 뭐 도움이 필요한 거 있으면 도움을 요청하시고 이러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